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현장은 인천 부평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현장 건물 규모는 총 9층 건물에 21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현장은 위치적으로 너무 좋은 위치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1호선 부평역과 인천 1호선 부평시장역 그리고 7호선 굴포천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 생활 인프라 역시도 부평시장 그리고 초중고가 도보 5분 이내에 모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역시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요. 내부 면적 타입은 30평 타입에 거기다가 무입주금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취득세까지 전액 지원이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널찍한 3룸 현장과 그리고 거실이 막힘없는 정남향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남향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추천드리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그럼 내부 전실로 이동해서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편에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총 4칸의 신발 수납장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2칸에는 전신 거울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 역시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 겨울철에 뭐 밤부츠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중문을 지나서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사이즈부터 굉장히 넓게 나와 있는데 3.1m, 2.6m 나오는 웬만한 안방 사이즈만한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시고 창 기준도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방부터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은 이제 메인 욕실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샤워 파티션과 함께 그리고 바닥에는 단차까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물 빠짐 걱정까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메인 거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과 그리고 중문 가운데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폭이 깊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생필품 같은 거 여기다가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메인 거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메인 거실 사이즈는 4.3m로 굉장히 넓은 거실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소파 자리도 지금 5인용 소파 두실 수 있게끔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아트월 공간도 이제 TV도 대형 TV 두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현장은 거실 view가 이제 막힘없는 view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남향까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 역시 굉장히 잘 들어오실 것 같고요. 그리고 거실 반대편에 있는 이어서 주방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지금 주방간 폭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주방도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제 앞쪽에는 아일랜드 식탁 자리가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4인 가족분들이 부족함 없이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쪽에는 이제 매립형 후드와 함께 상부에 전기 쿡탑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는 사각 싱크볼과 함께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깔끔하게 이제 상하부장 빈틈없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양문형 냉장고 2대 설치하실 수 있게끔 냉장고 자리도 널찍하게 확보를 잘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주방을 지나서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안방 사이즈는 3.4, 3.3 나오는 안방 사이즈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함께 그 위쪽에는 라인 조명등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역시도 거실과 같은 정남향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안방 역시도 굉장히 햇살이 잘 들어오고, 그 안방 이제 안쪽으로 오른편에 보시면은 가운데는 이제 파우더 룸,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파우더 룸 공간과 함께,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까지 함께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시스템 행거는 저희가 함께 옵션으로 준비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드레스룸 공간 반대편에 있는 이제 욕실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굉장히 폭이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성인분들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거울 뒤편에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안방 욕실을 지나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는 2.5m, 2.4m 나오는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은 앞쪽에 이제 방 베란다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이제 뭐 취미방이나 서재룸 사용하시면 마지막 세 번째 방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부평 신축 현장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트리플 역세권 뿐만 아니라 거기다가 무입주금과 취득세까지 전액 지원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잘 갖춰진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